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합니다. 이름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기도입니다. 물론 이 기도가 성경에 기록되었다는 의미는 저와 여러분을 위한 기도이기도 한 것이고요. 같이 살펴보면서 이 기도가 우리에게 응답될 수 있도록 같은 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이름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여러분, 성경에서 이름은, 이름을 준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 누가 주신 이름입니까? 하나님입니다. 뜻이 뭐죠? 열국의 아비. 그렇다면 그의 부모가 그에게 준 이름은요, 아브람, 뜻은요, 높임받는 아버지인 것입니다. 사라, 누가 주신 이름입니까? 하나님입니다. 이름의 뜻은요, 열국의 어미입니다. 그녀의 부모가 준 이름은요, 사래, 나의 공주, 나의 여주인이라는 뜻입니다. 야곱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새 이름을 주었고요, 바로 이스라엘 말입니다. 이처럼 이름을 준다는 말은 내가 너의 아버지다, 내가 너의 주인이다 라는 뜻입니다. 창세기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모든 동물들의 이름을 짓게 하십니다. 이것도 같은 의미고요. 물론 이 속에는 구속의 모형이 들어있고요. 여기서 아담은 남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이요. 각종 동물들은 열국의 인생들을 말하는 것으로 모든 인생들을 예수님께 맡겼다는 뜻 말입니다.
모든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는 것 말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새 이름을 받았습니다. 흰 돌에 써서 준 이름, 바로 받은 사람만 아는 새 이름 말입니다. 지금 바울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것이지. 이것만 봐도 바울의 기도가 어떤 기도인지 감이 잡히지 않습니까? 바로 이름을 받은 저와 여러분을 위한 기도라는 사실 말이지. 십육 절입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목회를 하다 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과 겉사람이 강건한 사람 말이지. 이 둘의 특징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전자 곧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은 말이 없고, 후자 곧 겉사람이 강건한 사람들은 목소리가 크고 말이 많습니다. 그리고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은 평온하고 겉사람이 강한 사람은 항상 입이 이만큼 나와 있고요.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는 속사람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이 표현은 주로 바울 서신에만 등장을 하는데, 성령으로 거듭난 새 사람 또는 영의 생각을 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반대가 율법 아래의 종노릇 하는 옛사람 또는 육의 생각을 하는 사람인 것이고요. 그리고 속사람 곧 영의 생각이 강건한 사람에게 맺히는 것이 성령의 열매요. 겉사람 곧 육의 생각을 쫓는 사람에게 맺히는 것이 육체의 열매인 것이고요. 그 열매를 보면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인지 아니면 겉사람이 강한 사람인지 말이지요. 왜냐하면 열매는 속일 수 없는 법이니까요. 그 열매들이 무엇인지 한번 볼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예수 믿는 사람이 이 열매 분별 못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어떤 열매가 맺히고 있습니까? 육체의 열매입니까? 열매를 부정하지 마시고 자기를 부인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육체와 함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땅에서의 성도들의 삶, 곧 신앙생활인 것이니까요. 사도 바울이 고백한 날마다 죽는 삶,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진 삶 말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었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계시게 한다는 의미 말이지요. 이 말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다는 그런 의미인 겁니다. 바로 그의 통치에 순종한다는 말이지. 예수 믿고 거듭난 성도에게는 분명 예수님께서 마음에 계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임마누엘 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계시기는 계신데 어떤 상태로 계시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이 내 속에 종으로 계시는지 아니면 나의 왕으로 계시는지 말이지. 이 또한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는 것이고요. 예수님이 왕으로 계신 사람은 말씀 앞에 자기를 복종시키지만 예수님이 종으로 계신 분들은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자기 주장을 관철시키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으니 말입니다. 고집만 센 것이지요. 그러니 그 마지막은 심판인 것이고요. 예수님께서 그것을 계속 놔둘 리는 없으니까요. 처음에 신앙의 어린아이일 때야 그냥 애들 어린 양으로 받아줄지 몰라도 나이가 먹었는데도 신앙의 연조가 있는데도 그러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추하지 않겠어요? 자식 키우는 부모도 그러지 않습니까? 갓난 아기일 때 고집 부리면 어떻게 합니까? 젖꼭지 물리고 장난감 사주곤 합니다. 그런데 일곱 살이 되고 열다섯 살이 되고 스무 살이 넘었는데도 그 버릇 못 고치면 자식 망치려고 작정한 엉터리 부모가 아닌 하에는, 한에는 매를 들어서라도 잘못된 버릇 고치려고 할 겁니다. 그래야 사람 구실하고 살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바른 부모 밑에서 자란 사람과 그러지 못한 사람은 결정적일 때 차이가 납니다. 전자는 포기해야 할 때 과감히 내려놓고 포기할 줄 알지만, 바른 부모 밑에 교육받은 사람은, 그러지 않은 후자는 제 고집대로 끝까지 가다가 그냥 쫄딱 망하게 되는 것이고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포기와 내려놓음은 용기 있는 사람만이, 믿음 있는 사람만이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이지. 그리고 힘의 원천은 사랑이어야 합니다. 성도가 하는 모든 일의 힘의 원천은 사랑이에요. 나를 위해 독생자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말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을 사랑에 빚진 자라고 했던 것이고요. 이처럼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힌 성도는 어떤 줄 아십니까? 첫째는 아무리 많은 일을 해도 지치지를 않고, 둘째는 무슨 일을 해도 대가를 바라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비유에 나온 종처럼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니까요. 빚을 진 사람이 빚을 갚은 것 말입니다. 이처럼 사랑의 뿌리를 두고 하는 사람에게는 일을 하면 할수록 자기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식구들이 먼저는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가 먼저 충만하게 받고 성령의 기름으로 충만하게 채운 후 일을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지 않고 일을 하다 보면 자칫 그리스도의 사랑이 원천이 아닌 내 욕심이나 탐욕으로 할 수 있으니까요. 교회에서 일하다가 일어나는 부작용의 근원이 바로 이것 아닙니까? 사랑이 아닌 소위 세상의 경쟁심이나 욕심으로 하는 것들 말이지요. 그러니 일을 하고 누가 알아주지 않으면, 다시 말해 보상해주지 않으면 섭섭병이 걸리는 것이고요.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세우고 자기가 다 헐어버리는 겁니다. 안 함만 못한 것이 되는 것이지. 십구 절입니다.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렇다면 사랑 가운데 한 결과는 뭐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아가는 겁니다. 목사는 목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찬양단은 찬양을 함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며, 봉사하는 사람은 그 봉사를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 성도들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를 말이지요. 아낌없이 주신 아가페의 사랑 말입니다. 이 사랑이 우리 육신의 부모들의 디엔에이 속에도 어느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부모의 자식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을 향한 당신의 사랑을 맛보게 하기 위해서 말이지. 이 사랑을 맛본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족하도다, 족하도다인 것이고요. 사, 사도 바울은 이것을 자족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우리가 젊은 시절 연애할 때 사랑 하나면 족하지 않던가요? 그 사랑에 빠졌을 때 말입니다. 그 사랑을 경험했다면 여러분, 하나면 사랑 하나면 족하다, 너 하나면 족하다, 이런 경험했다면 제대로 연애한 겁니다. 목사님, 저는 그런 사랑 못 해봤는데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바람 피우라는 말이 아니고요. 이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못했다면 바로 마음을 하나님 앞에 활짝 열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마음껏 받음으로 말이지, 뭔가 받은 게 있어야 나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이 사랑을 받습니까? 바로 쉐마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말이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자기의 전부를 내어준 독생자를 준 이 사랑을 알려주고 있으니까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구인 줄 아십니까? 사랑 한번 제대로 못 해본 사람인 겁니다. 그러니 평생 끌끌거리다 가는 것이고요. 젖 못 먹고 굶주린 아이처럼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활짝 열고 그분의 사랑을 충만 또 충만하게 받아 이제는 그 사랑을 우리의 삶 현장에 실천하며 사는 이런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도 바울의 기도가 우리에게 온전히 응답되어져 하나님의 그 풍성하심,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길이를 바로 알아. 이제는 그 사랑 가운데 살게 하시고 그 사랑을 실천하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삶, 천국을 누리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